자, 금일 브리핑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오후 5시쯤이고 일단 금요일날에 시장 전반적으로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 보였죠. 900포인트 이제 목요일날 좀 넣어주면서 계속 좀 버티는 모습인데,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시장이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고, 변동성이 그래도 아직까지 좀 살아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기준으로 900포인트 밑으로 또 내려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900포인트를 좀 지켜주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날도 보면은 시장 오전에 잠깐 밀렸었는데 그대로 계속 좀 오후에 다시 또 좀 돌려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금요일날에 나스닥은 2% 정도 올라왔는데, 최근에 좀 나스닥이 좀 많이 좀 밀리면서 좀 나스닥이 지금 우리나라보다 좀 더 잘 좀 돌려주는 모습입니다. 그러면서 지금 원유 가격도 다시 100달러 위로 좀 올라왔죠. 그렇기 때문에 원유 관련주, 석유 좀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좀 슈팅 줄 수 있는 상황이고, 그에 반면에 천연가스, 그 다음에 소맥, 니켈들은 아직까지 좀 다시 원래 가격 좀 찾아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원유 관련주는 좀 뒤에서 다시 한번 더 좀 얘기하도록 하고, 또 이제 윤석열 세종시 대통령 제2집무실 동의를 하면서 이제 관련법 처리가 되면은 또 세종으로 집무실 이전 관련주들 또 한 번 더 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. 그리고 윤석열 또 대통령 집무실 이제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한다고 이제 오늘 오후에 좀 발표가 있었는데, 요것들 관련주들은 제가 대충 이야기는 해드리겠지만 더 자세한 거는 제가 좀 더 뒤에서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러시아, 우크라이나 계속 평화적인 협상 그런 이야기 좀 나오고 있었는데, 아직까지는 좀 협상에 좀 가깝기보다는 계속해서 좀 시가전 좀 하고 있는 모습. 다 러시아 뉴스 얘기죠. 마리우폴 도심 시가전, 우크라이나군 통제력 상실됐다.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영국 총리는 전쟁 끝나도 러시아와 관계 정상화해서는 안 된다라는 또 발표를 했었고, 우크라이나 대통령 러시아와 이제 만날 때 됐다. 계속 좀 상반된 뉴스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전쟁은 또 이어가고 있는데, 그래서 평화적인 협상을 하니 마니 그러면서 이제 또 대화를 또 하니 마니 계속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, 아직까지는 뭔가 좀 확실하게 좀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러시아 장군 5명째 사망이라고 우크라이나가 발표했지만, 러시아는 좀 이에 대해서 뉴스를 따로 좀 내지 않는 모습입니다.
그리고 중국 외교부 러시아 제재에 좀 터무니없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, 뉴스를 좀 자세하게 읽어보면은 나토와 해체돼야 한다. 나토는 계속 강화되고 확장되고 있는데 이게 결국에 우크라이나 전쟁의 원인이다 라고 좀 그런 발언으로 좀 보이고, 그리고 중국은 좀 지금도 애매한 모습 좀 보이고 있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중국은 경제적 제재에 좀 동참하지 않고 있고, 하지만 인도적 지원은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라서 중국이 이제 러시아에 만약에 또 무기 공급 또 이런 걸 해주게 되면은 또 세계전쟁으로 좀 발발되고 이제 미국, 중국 또 갈등 계속 또 이어질 수도 있겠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북한 얘들이 계속 미사일 좀 쏴대네요. 좀 거슬리긴 하는데 북한 또 방사포 서해에서 4발 쏴서 지금 또 청와대 NSC 또 소집을 한 모습인데, 일단은 또 북한 관련해서 또 방산주들 또 한번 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뉴스이고, 또 지금 계속 테마를 좀 이루고 있는 로봇하고 메타버스죠. 다날은 이제 덱스터와 메타버스 만든다. 그래서 이제 IP 기반 NFT 제작 유통 계획을 또 얘기한 모습이고, 그리고 또 시멘트도 지금 또 재고 받아놨다고 살짝 좀 이제 그 뭐였죠? 차량이 들어가는 거 요소수 또 그런 양상으로 또 흘러가는지 지금 보시면은 건설 현장 올스톱 현실화 좀 초읽기, 러시아 지금 전쟁 상태, 전쟁으로 유연탄 가격이 좀 올라오고 있다. 그래서 유연탄 소진 다 되면은 공사 중단 우려, 잘못하면은 또 요소수 대란처럼 그런 시멘트 대란 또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중고차 시장 경쟁 시작됐다. 소비자 기대감 올라오고, 현대 좀 발표한 좀 됐죠, 현대는. 그러면서 롯데도 출사표를 던지고 SK도 진입 가능성 좀 높아 보인다. 그리고 현대차에 이어 롯데렌터도 진출, 레몬마켓 중고차 대격변 온다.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허용을 했죠. 그래서 일단 금요일날에 <clears throat> 오토앤 얘가 이제 중고차 뉴스 엮어주면서 좀 올라왔었는데, 일단은 상당히 시초에 좀 갭상승을 많이 해가지고 저는 딱히 매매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초에 갭상승을 또 많이 했고, 오토앤 자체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상장 안 된 주를 좀 꺼려하는데, 일단은 상한가 갔기 때문에 일단 좀 흘려보내는 식으로 어쩔 수 없이 좀 흘려보내고, 케이카도 이제 오토앤 따라서 올라갔죠. 그래서 이제 케이카를 좀 매매했었는데, 케이카 보시면은 차트가 뭐 어떻다 저떻다 좀 이렇게 할 만한 얘기가 없어요. 그냥 앞에 저항 요런 부분 넘어서 좀 매매를 했는데 34,000원 부근이죠. 그래서 34,000원 부근 지금 깔끔하게 보면은 아침에 돌파해주고 계속 지지하는 모습. 그래서 이때 들어갔다가 여기서 오토앤 상한가를 닫고, 웬만한 보통 강한 테마가 아니면 한 대장 종목 이 상한가를 닫으면 좀 내려오게 돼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토앤 상한가 가는 거 보고 한 좀 짧게 좀 봤었는데 한 6% 정도 좀 수익을 좀 챙겼고, 그 뒤로 좀 많이 밀렸죠. 그래서 만약에 34,000원 부근 여기 좀 지지 좀 바라보고 매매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, 나 지금 추세 자체가 완벽하게 죽었고 다시 슈팅을 좀 주기에는 좀 거리감이 좀 있죠. 왜냐, 얘네가 다시 오후에 슈팅을 주려면은 추세가 하락이 아닌 좀 옆으로 이렇게 좀 가면서 옆으로 가면서 거래량을 좀 죽인 상태로 갔어야 되는데, 추세가 보시면 계속 밑으로 내려온 추세이기 때문에 오후에 슈팅을 주기에는 좀 어려워 보이지 않았나, 좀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 <clears throat> 용산시 이전, 세종시 이전 관련해 가지고 좀 볼 텐데, 세종시 이전에 관해서는 제가 한번 대선 정책 관련해서 얘기할 때 한번 했었죠. 대표적인 뭐 프롬파스트, 유라테크, 대주산업, 계룡건설, 오스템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프롬파스트는 일단은 지금 추세가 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뉴스 좀 붙여주면서 좀 강하게 또 움직일 수도 있고, 이미 바닥을 여러 번 확인했죠. 바닥 깔끔하게 좀 확인해주는 모습이라서 얘도 지금 차트 상 봤을 때 나쁘진 않다, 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좀 걱정되는 건 121선 아직 좀 확실하게 좀 뚫지는 못했다. 그러면서 앞전에 좀 바닥 많이 좀 다져놓은 부분 저항 맞고 내려오는 모습 금요일날 좀 보였었죠. 그러면서 앞전에 바닥 만들어 놓은데 좀 시원하게 7,000원 부근이죠. 7,000원 부근 좀 뚫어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오후장에도 금요일날 오후장에도 한번 슈팅을 줬기 때문에 아마 뉴스 붙여주면서 좀 튀어가면은 일단 7,000원 좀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8,000원, 9,000원 좀까지 round figure 좀 중심으로 좀 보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유라테크 또 보면 되는데, 유라테크는 차트 상 막 이렇게 시장에 비해서 많이 막 죽은 모습 아니에요. 그래서 보면은 바닥도 지금 깔끔하게 좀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인데, 앞전에 바닥 좀 지금 깔끔하게 좀 잡아주고 있죠.
그렇기 때문에 바닥 일단 좀 잘 다져놓은 상태이고, 얘도 마찬가지로 좀 121선 좀 뚫어주면서 좀 강하게 올라가면은 12,000원, 13,000원, 14,000원 좀 얘도 round figure 위주로 좀 볼 것 같네요. 이 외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세종시 이전 관련해가지고 좀 챙겨보면 될 것 같고, 유라테크도 마찬가지로 좀 오후장에 한번 슈팅을 줬던 모습인데, 대장주는 이제 프롬파스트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외에도 이제 용산으로 청사 이전, 국방부 청사로 이제 집무실 이전 관련해가지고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도상 본사가 이제 좀 용산 요쪽에 있는 걸로 좀 봐야 되는데, 이제 그러면서 지금 이화공영 얘는 용산이 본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같이 올라와 있는 이화공영, 자연과 환경 이렇게 좀 개발 이쪽으로 좀 많이 보고 있죠. 그러면서 누리플랜 이렇게 좀 여기까지 좀 보면 될 것 같은데, 이화공영이 지금 단기 가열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이화공영이 단기 가열이 좀 언제 풀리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단기 가열이 내일 풀리네요. 이제 내일 풀리니까 또 내일 그 전에 좀 만들어 놓은 저항, 그 다음에 지지 이런 라인 좀 돌파해주는지 좀 보면서 매매하면 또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자연과 환경 얘도 좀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자연과 환경도 지금 좀 많이 좀 긴 시간 동안 좀 조정을 받아왔죠. 그렇기 때문에 자연과 환경도 앞에 매물대 빠르게 흡수하면서 또 올라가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또 여러 종목들 또 내일 뉴스 붙이면서 올라올 수도 있는데, 제가 종목을 하나하나 막 다 알지 못하더라도 시장 보시면서 뉴스 붙여주면은 쉽게 올라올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으니까 앞에 저항, 지지라인 어딘지 깔끔하게 확인하고 이동평균선 위치 좀 보면서 매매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. 재료 자체는 나쁘진 않은 편이에요. 자, 이제 그 다음에 로봇. 금요일날에도 로봇주 좀 올라왔었죠. 저는 에브리봇 좀 매매했었는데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여기 47,000원 부근 이제 목요일날에 좀 저항 만들어왔던, 짧지만 47,000원 부근 일단 저항 만들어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좀 타점으로 좀 보고 들어갔죠. 그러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, 한도가 위에서 사고 한도가 밑에서 팔아라 해서 여기 사가지고 좀 짧게 좀 수익 좀 봤던, 얘도 한 4.8% 5% 정도 봤었는데, 이때 휴림로봇 좀 대장, 휴림로봇 맞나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휴림로봇인가 에브리봇인가 어쨌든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. 대장 역할을 하면서 얘 SP시스템스가 갑자기 올라오는 바람에 이제 에브리봇 그냥 좀 팔고 내려오자 이 생각을 했는데, SP시스템스도 보면은 뉴스가 있었죠. 잠시만요. 지금 뉴스가 10일, 19, 18일. 지금 뉴스가 안 보이는데 찾지 못했는데 뉴스가 있었거든요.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선 그어놓은데 95,000원, 다음에 아니 9,500원, 그다음에 9,700원 부근인데 9,500원 또 깔끔하게 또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죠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지지해주는 거 보고 들어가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은 챙길 수 있다. 크게는 못 챙기더라도 수익은 챙긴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 9,500원 깔끔하게 지지해주는 거 보고 매수, 여기 앞에 고점 만들어 놓은 거 돌파하면서 이제 사고, 제가 이거는 얼마 안 봐, 3%인가? 좀 봤는데 3% 좀 짧게 보고 뒤에 보시면은 올라가면서 여기 좀 살짝 지지저항 맞던 부분 여기까지 내려오더라고요. 만원대까지. 그래서 일단은 만원 설마 깨겠나 하고 만원 또 매수 걸어놨다가 이제 손절가를 9,750원 잡아놓고 손절하려 했는데 다시 또 지켜주는 모습. 그래가지고 뒤에도 오후장에도 좀 수익 한 4% 정도 좀 보고 깔끔하게 좀 마무리했었습니다. 휴림로봇도 매매를 했었는데 1,060원 오전에 고점 만들어 놓고 돌파하는 거 제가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이때 들어갔을 거예요. 1,075원. 이때 샀다가 좀 더 길게 길게 봤는데 얘는 얼마 못 가가지고 그냥 동시호가에 좀 정리를 했었고, 그리고 AD칩스 얘 올라왔었죠. 근데 얘는 보시면은 거래 정지, 그 다음에 증거금 100%, 시가총액 또 340억이기 때문에 매매는 따로 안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, 덱스터 얘는 제가 2만원 좀 잘 지켜주는 모습이라 했죠. 그리고 제가 1차 매수, 2차 매수, 3차 매수, 4차 매수까지 들어와 있다고 했는데, 저는 계속 좀 홀딩하면서 좀 더 길게 볼 생각이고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덱스터 이 종목에 저는 되게 좀 정이 많이 가거든요. 이렇게 또 올라오면서 이때 저를 돈도 좀 많이 벌게 해줬던 종목이라 가지고 계속 좀 애착을 가지고 좀 보고 있는데, 아직까지 좀 팔 생각 없고, 단기적으로 얘는 금요일날 따로 매매는 안 했습니다. 단기적으로 보면은 일단 2만원 지켜주는 건 무조건 지켜줘야 되고, 요런 자리 23,000원, 그리고 지금 24,000원까지 올려놨으니까 24,000원 자리 좀 지켜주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얘는 좀 1,000원 단위로 올라가면서 그 자리 계속 지켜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석유, 중앙에너비스, 흥구석유, 한국석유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죠. 중앙에너비스를 좀 기준으로 보면은 얘도 지금 차트 좀 나쁘지 않게 좀 만들어 놨죠. 요런데 지지 저항 받고 좀 지지 좀 해주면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, 다시 21선 좀 뚫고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슈팅을 좀 주는지 또 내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, 그러면서 이제 대북 미사일 또 발사한 것 때문에 빅텍이나 한일단조, 퍼스텍 또 이렇게 좀 움직일 수도 있겠죠. 퍼스텍도 일단은 바닥 좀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 얘도 21선 좀 뚫고 올라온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내일 시장은 나스닥 따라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, 일단 시장 열리면서 나스닥 선물도 같이 열리죠. 선물 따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 가격도 좀 보면서 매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또 시장 또 괜찮아지면은 또 게임주들 또 올라올 수도 있죠. 지금 컴투스홀딩스, 카카오게임, 드래곤플라이, 펄어비스 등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잘 올라와주는 모습인데, 수급이 또 어디로 들어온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로봇 관련주 지금 디와이도 금요일날 로봇 엮어주면서 좀 올라왔었죠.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상장했었는데 상한가 가지고, 이외에도 서울리거, 얘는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. 이런 종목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계속 보던 로봇, 메타버스, 그다음에 정책, 뭐 전쟁 관련해가지고 지금 석유 100달러 이상 또 올라왔는데 한번 슈팅 주는지 또 좀 보면 될 것 같고, 계속해서 보던 테마 쪽 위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하루도 매매 잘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